다사람 삶의 법칙 11번째, 우리가 쓰는 생각이라는 단어를 느낌으로 바꾸어야 한다. 안녕하세요. 다사람의 화랑이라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 얼마 전에 다사람 삶의 법칙 10번째, 생각은 단지 느낌의 도구이다 해서 생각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 또 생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생각이라는 단어를 왜 느낌으로 바꾸어야 할까요? 그 첫 번째 이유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생각을 잘못 사용하고 있다, 생각을 제대로 쓰지 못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생각은 단지 느낌의 도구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느낌이 먼저고, 느낌이 있고 생각을 가져다 쓰고 생각을 제자리에 돌려놓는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실질적으로는 우리는 그렇게 지금 살고 있지는 못합니다. 느낌이 있고 생각을 갖다 쓰고 생각을 돌려놓아야 되는데 그 생각에 꼬리를 갖다 붙입니다. 생각에 생각을 갖다 붙이고 또 거기에 또 생각을 갖다 붙이다 보니 결국에는 생각만 남아있고 느낌은 온데간데 없는, 그래서 생각만 하다가 마는 그런 삶을 우리는 많이 살고 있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좋아하는 이성이 생겼습니다. 어떤 썸을 타기도 하고 어떤 기간이 되어서 이제 고백을 해야 되겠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고백을 해야 되겠다는 느낌이 들었기에 이제 생각을 갖다 씁니다. 어디에서 어떠한 이벤트로 어떠한 멘트를 이야기를 해서 고백을 할까 라는 생각을 갖다 쓰고 이제 생각을 제자리에 돌려두고 그 삶을 그대로 이어가면 되겠죠. 근데 우리는 흔히 이렇게 고백하면 싫어하지 않을까? 이런 이벤트를 싫어하지 않을까? 지금 고백을 하면 차이는 거 아니야? 지금 고백을 했다가 거절당하면 다시 못 볼 텐데. 이렇게 생각에 꼬리를 갖다 붙이다 보면 결국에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생각만 하다가 고백도 못하고 흐지부지 끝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제 이야기는 결코 아닙니다. 네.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나는 너를 이렇게 생각해. 나는 이 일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해. 라고 하는 부분과 나는 너에 대해서 이렇게 느껴. 나는 이 일에 대해서 이렇게 느껴 라고 하는 부분이 있다면 이 두 가지 부분이 어떻게 느껴지세요? 이렇게 생각해. 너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해. 이 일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해. 라고 한다면은 판단이겠죠. 주관적인 판단. 그 이야기를 듣는 상대방도 아, 이 사람이 이렇게 판단하고 있구나 라고 느끼지 않을까요?
근데 여기에 또 한 가지 함정이 있습니다. 이 판단을 한다라는 것은 주관적인 거잖아요. 내가 판단을 하는 거지만 내가 판단을 하는 거니까. 그렇지만 내가 하는 이 판단은 객관적인 거야. 내 생각이 옳은 거야. 내 생각이 100%는 아니더라도 일정 부분 내가 더 옳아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상대적인 부딪힘이 있는 거겠죠. 판단이니까요. 이런 내가 어떻게 생각해 라고 한다. 내가 하는 모든 판단에는 여러분 다 내가 객관적이다라고 느끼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적한다라고 느끼게 되는 부분도 흔히들 있습니다. 근데 내가 이 일에 대해서, 너에 대해서 이렇게 느껴라고 한다면 어떨까요? 거기에는 판단이 없습니다. 제 느낌이니까요. 제 느낌만 드러냈기 때문에 어떤 판단이나 지적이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저 느낌을 드러낸 것이기 때문에 어떠한 부딪힘은 생기지 않지 않을까요? 이러한 이유만 놓고 보더라도 우리가 관계적인 부분에서 부딪히지 않는 삶을 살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생각이라는 단어를 느낌으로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오늘부터 이 순간부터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십시오. 어렵지 않지 않습니까? 그냥 단지 생각이라는 단어를 느낌으로 바꾸기만 하면 되니까요. 손해보실 일은 전혀 없습니다. 근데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워낙 우리가 우리 이렇게 생각해 라고 지금 평생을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조금 힘드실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의 관계가 정말 편안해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좋아하는 대상이 있다면은 어떤 생각해 라는 단어보다 정말 나는 너를 아름답다라고 느낀다, 이렇게 한번 표현을 바꿔보시면은 그 이성과의 관계가 좀 더 돈독해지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오늘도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사람에서 이렇게 삶에 대해서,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더 관심이 가신다면 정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모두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